갑시다. 어.
오, 여기에요. 여기에요.
오야, 폭탄이다!
어, 제발.
와, 씨.
어우. 사세지.
어, 잡았다.
어, 죽였어?
이.
나이스.
잡았어. 야, 자, 자, 가방, 가방, 가방.
어, 좋아, 좋아, 좋아. 응? 가방 갖고 오라고? 아니면 가방을 먹었다고?
가방 갖고 오라고.
이거
잠깐만. 나 집만 털- 뭐 나왔는데?
일단은 야, 고기랑 머리랑 가죽.
사슴 고기랑 가죽.
오, 씨발!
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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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씨발! 야, 씨발, 야, 내가, 야, 씨발, 싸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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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대기.
개 놀랬다.
<laughs> 아씨.
야, 나 체- 체력 이퍼야. 아, 개 놀랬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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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이십오 년 들어서 개, 제일 놀랬다.
<laughs>
어그로 끌어줄게. 이 새끼. 또 죽었는데? 잠깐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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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새끼, 저, 저 죽여버려, 빨리.
담고, 담고!
담궈버려. 아, 아, 아.
집 앞에, 집 앞에 이 새끼 죽여.
<laughs> 야, 빨리, 야,
총 쏜 새끼는 봤어?
아, 씨발!
야, 빨리 차운전 가, 차운전. <laughs>
야, 빨리 회수, 빨리 회수해야 돼.
야, 어디였어? 칼, 칼 들고 빨리 가.
발표라도 가져가.
이 새끼가 그냥, 이 새끼가.
이,
야, 원으로 돌아, 원으로 돌면 돼.
어,
원으로 돌면 못 죽여, 잘.
어, 저놈도 지금 우리, 우리 건드렸어. 빨리, 빨리 나가.
<laughs> 아우!
<laughs> 어, 어, 가고 있지, 가고 있지.
잠깐만. 총 쏜 놈은 도망갔거든, 지금?
자, 가자, 가자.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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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만 챙겨. 내 거 챙겨. 내 거 남겨줘.
쉬지 마, 쉬지 마. 아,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시체 뭔데? 어딨어, 이 새끼? 저기 있다. 어이! 아, 씨부랄, 아, 차, 차.
야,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뛰어, 지그재그로. 아! <laughs>
딴, 따단, 따단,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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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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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씨. 사람이 죽었어.
아, 무슨, 이거 뭐지? 소파를 무슨 노래방처럼 해놨냐?
<laughs> 그, 중코.
<laughs> 어, 근거가 이렇게
그 노래 한 곡 뽑아보이소.
야, 테이블 위에 씨발 시체를. 자, 자, 맛이
안주야, 아, 안주야, 안주.
어, 안 갖고 러시아인들 씨앗도 먹더라고.
어, 오케이. 야, 음식 올라오니까 진짜 중코 같다.
무슨 일이야.
담배 갖고 와봐.
담배.
아, 담배 있냐? 담배 있냐?
어, 없어, 없어.
없어?
담배 없어.
야, 담배 어렵네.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아!
아!